어우, 신발 좋습니다. 스라벨이랑 스카우터만 나왔으면 좋겠다. 잡로얄 다 갖다 버리고. 스카우터 나오면은 좋을, 좋은 적은 처음인데? 스라벨 카우터.
팡이요. 음.
자, 녹화를 시작하고요. 지금부터 여러분들 신규 로얄이 나왔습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팔 일 신규 로얄이 나왔는데 이번 로얄이 역대급이라고 하는데 저는 아직 안 봤어요. 여러분, 남캐릭이 이뻐요? 여캐릭이 이뻐요? 아, 뭘, 뭘 듀단이야, 이씨. 기다려봐. 아야, 그냥 제로로, 제로로 들어가면 남캐 여캐 둘 다 되지 않나? 일단은 저기 일단은 오늘 오늘의 오늘 같이 로얄, 로얄을 깔, 네, 송화양님 같이 리뷰할 송화양님을 모셨습니다.
윤호씨밥새끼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송화양님 안녕하세요.
사유노씨밥새끼 잘 챙겨 드셨나요? 이번 로얄 이뻐요.
안녕하세요.
야, 근데 송화양님 그 요즘 롤, 롤 방송 하시면서 방제 좀 양심
네.
나는 무토님 별.
없으시던데? 한 삼 일 전에는 방제가 섹시 원딜러 송화양이었고, 두 번째는
그거는, 아, 근데 그거는요, 제가 섹시하다는 게 아니라 실력이 섹시하다는 거고,
<laughs> 그럼 실력이 섹시한 이렇게 해야, 해야 되는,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래서 섹시 원딜러예요.
아니, 어제는 뭐예요? 그럼 어제, 어제 방제 뭐였죠?
너무 길어요. 학교 째고 롤 하러 옴이었나?
고, 고딩, 고딩, 여, 여고딩.
여고딩.
<laughs> 씨발.
<laughs> 근데 그것,
와, 제 양심, 양심이 없으시네.
그랬더니 뭐랬지, 애들이? 막 학부모가 쬐나요? 뭐 등등등. 계속 뭐라 해서 그냥 방제 내렸어요, 그냥.
<laughs> 자, 일단은 그래서, 자, 오늘 로얄, 오늘 로얄 까셨나요?
네, 저 깠어요.
잘 나왔어요?
저는, 저는 그 한벌옷이 많이 나왔어요. 한벌옷 나오면은 이득.
일단은 한번 볼게요. 자, 보면은 옷이고요. 망토, 그 다음 신발, 무기. 어, 이거 제가 볼 때는 무기랑 모자 말고는 쓰레기인데요? 이게 내가 여러분 캐릭터가 이상해서 그래.
그,
내가 이걸로, 이걸로 말고 내가 루델팡으로 보여줄게요. 그리고 소, 이런, 저런, 저런 모자가 소원 배달 옷이랑 같이 끼면 이쁠 거예요. 소원, 와, 이거 봐, 이거 봐. 야, 소배랑 잘 어울리잖아.
음,
남자 옷이 이쁘다고 하는데 저는 좀 개인적으로 별로거든요. 야, 이게 소배급은 아니지, 솔직히. 저희 송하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소배가 훨씬 이쁘다고 생각합니다.
소배가 훨씬 이쁘지. 포도알캡? 어우, 역겹네요. 어우. 일단 이런 거 시세 안 올라요. 색감이 별로라서 안 입어요, 다.
저거, 저거 있잖아요. 한벌옷 있잖아요.
아,
저거 그 뽀송에다가 이제 피부 새하얀 사람한테 끼우면 이뻐요. 저 한벌옷.
아 그래? 야, 포도알 옷이 이게 소배보다 이쁘다 누구냐? 와, 진짜 양심 개빠졌네, 개빠졌네 진짜로. 야, 이게 뭐 어딜 봐서 소배, 소배보다 이뻐. 눈이 어떻게 되, 되, 되셨나 진짜로. 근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스라벨이 아니기 때문에 보라돌이 무시하는 거냐고?
야, 방송하기 힘들다. 어떡하지? 나 요즘 왜 이렇게 방송이 현타가 오냐? 근데 확실한 거는 제가 볼 때는 이 무기는 많이 비싸지지 않을까 싶어요.
캐릭터 이쁘게 하고 보여주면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제가 초매해서 보여드릴까요? 제 캐릭터?
오케이.
머리랑 피부색이 예뻐야 진짜 예뻐요. 이게 색감이 피부색이랑 포도알 참 그 캐시샵 갔다 와야 되는데.
그 포도알도 갖고 있어?
이게
오!
이거 스라벨 신발 빼곤.
포도알. 근데 포도, 포도알은 여캐보다 남캐 게 더 이쁘고 캐는 뭔가
포도알 남기 코디 지리시는 분 계시나?
포도알 남캐분 초대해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연이경혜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빈말로 초대해달라 해서 저분인데 코디랑 머리 다 하면은 이쁘다니깐요. 저분 옷이.
이게 이뻐?
안 이쁜가?
루, 루델팡이 훨씬 이쁜데?
난 이쁜데.
형님 포, 포도알, <laughs> 형님이 포도알 색감 별로라서 모자 바로 샀대, 정럭이.
그리고 그
Hello.
야, 밸런싱. 아, 포도알 족같다, 진짜로. 아. 아, 이거 보니까 알았어. 옷 존나 이상해. 야, 저기 어딜 봐서 이렇게냐? 나 정럭이랑 밸런싱, 어우, 진짜, 진짜. 와, 진짜 너, 너무하다, 생긴 거.
근데 너무 많이, 너무 많이 까서 묵히는 거 너무 좀 위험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왜?
이제.
이제는?
사람들이 너무나, 너무 많이 묵혀서.
이,
옛날 사람, 옛날은 열 명 중에 한 명이 묵힌다고
써닝응타다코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그,
치면 지금은 열 명 중에 아홉 명이 묵히잖아요.
여자 백 남자 오십.
그런 걸 더 존버해야지. 존버 기간이 길어날 뿐이야. 나 메이플, 메이플 할아버지 돼도 방송할 건데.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백만 원 가겠습니다. 와, 사백오십 개 또 언제까지야, 진짜로. 야, 자, 여러분 사백오십 개면은 십오 퍼센트 확률이잖아요. 그러면 스라벨이 몇 개 나와야 본전이지? 육십칠 개 나와야 되네. 와, 야, 포도만 나오는데? 포도알 개? 포도알의 마법? 아니, 씨발, 야, 이십오 개 깠는데 하나도 안 나와! 스라벨이 십오 퍼센트 확률이라며. 와, 이제 하나 떴어! 이게 뭘 정상이야. 이거 나올 확률이 십오 퍼센트인데, 스라벨이. 어, 무기 하나 나왔고요, 스라벨. 햇살. 어, 스라벨 세 개. 어, 이제 좀 나오네. 아, 망했어, 근데. 와, 사십오 개, 스라벨 세 개. 오케이, 스라벨. 어, 좋아. 이번 건 스라벨 바로 나왔고요.
키키키키키키게 파.
스라벨 두 개, 네 개 까서 두 개. 평균 회귀. 어, 잘 나온다, 무기. 자, 세 번째 세트. 어, 스라벨 오, 좋아요. 이번 세트. 바로, 바로 나와줬고요. 나이스! 이 연속 스라벨. 이번 세트 좋습니다. 세 번 삼 연속 스라벨.
포도가 좋아. 포도알 캡, 포도알 구두, 포도알 말풍선 반지. 포도가 좋아. 이거 평균 회귀가 진짜 있나봐. 삼 연속 나오면은 안 떠. 내가 볼 땐 이건 사는 순간마저 캐릭터한테 몇 개 줄지 정해져, 정해져 있나봐 진짜. 와, 초, 아, 초반에 연속 세 개 나오더니 안 나와. 와. 나 이번에 초, 진짜 개망했는데? 어우, 뭐, 무기.
스카우터 나올 때마다 개당 백 개.
스카우터 나올 때마다 개당 백 개? 야, 미쳤다. 저건 엄청난 미쳐. 도전! 어우, 신발 좋습니다. 스라벨이랑 스카우터만 나왔으면 좋겠다. 잡로얄 다 갖다 버리고. 스카우터 나오면은 좋을, 좋은 적은 처음인데? 스라벨 카우터. 팡이뽀. 스카우터! 스카우터! 진짜 이거 남아있는 거 다 스카우터 떴으면 좋겠다, 진짜로. 로얄 백만 원 더 지르게. 그렇지! 너무 많이 나오네.
지금부터 뜨면 나도 백.
지금부터 뜨면 동방이도 백 개? 아, 지금 스라벨이 중요한 게 아니야. 아, 근데 너무 안 뜬다, 진짜로. 오십만 원 더 해도 되나? 아, 이 정도면 스라벨이 너무 안 뜨는데 이러면 묵힐 맛이 안 나지.
지금부터 스카우터 열 개 미만 뜨면 거북춤 걸자.
에이, 거북춤은 안 해. 그건 아니지.
그럼 마지막 세트에서 스카우터 세 개 이상 뜨면 천 개, 세 개 미만이면 섹시 댄스 어때?
오케이. 그건 콜. 오, 모자! 갑자기 뭐야? 오, 오, 스카우터! 스카우터 이어서! 일단 총 네 개.
개 감사합니다.
자, 마, 마지막 세트. 이번 세트 스라벨 세 개 뜨면 천 개. 안 뜨면 섹시 댄스. 아, 자, 그렇지. 스라벨. 스라벨. 아, 스카우터 좀 제발. 아, 씨. 좆됐다. 그렇지. 하나. 두 개! 아, 설마 스물일곱 개 안 뜨겠냐, 씨. 스카우터 천 개 미션 성공! 존나 잘 뜬다, 혹시.
항의야욕회전님 별풍선 천 개 감사합니다.
천 개 감사합니다, 개조장이! 야, 얘들아, 근데 나 망했어. 나 이번 스라벨 망했다고. 백만 원에 이 정도면은 진짜 개망이야. 아, 진짜 스라벨 졸라 안 떠, 진짜 이거 개수 이거 합산하면은, 와, 씨. 나이스. 아홉 개지? 열 개지? 열한 개? 와, 마지막 스라벨 나이스. 사십 개, 오십 개, 오십일, 오십이, 오십삼, 오십사, 오십오, 오십육, 오십칠 개. 하, 열 개 딸리네, 씨.
아니 근데 모자 하나 없는 거 불편하네. 모자 하나 마지막으로 뽑아가지고 세트와 맞출까? 요거 찐막 찐막 모자 하나만 뽑자. 야, 이거 난리 났다. 이거 모자 빼고 다 나왔다. 이거 큰일 났다 진짜로. 아니 진짜! 아, 나 세트화 하려고 더 까는 거거든? 아씨, 아우씨, 모자, 아, 모자 좀 연속으로 나와줘야 되는데 세트화 하려면은. 아, 한 번만 더 하자. 나중에 어떻게 팔게요? 아, 다 팔려요. 오 년 뒤에 다 팔, 다 풀매소야. 내가 그 오 년 뒤에 풀매소 될 거 합쳐보니까 한, 한 이삼십조 나오더라고요.
오 년 뒤 메이플 공지사항. 그동안 메이플 스토리를 사랑해주신 유저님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이십오 년 삼월 삼십일일 서버 종료를 하겠습니다.
그날 내 공지사항, 내일부터 저를 보실 수 없습니다. 그리고 남은 거는 피스할게요. 옷 시세 좀 보고 피스해달라고? <gasps> 그러면은 신발 다섯 개랑 망토 세 개 제외하고 다 맡긴다. 갑니다. 로얄. 쓰리, 투, 원. 아우, 구름 깃털 이뻐. 존버. 아, 진짜. 아우, 진짜. 와.
항이야요캐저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가자! 자, 바로 또 이 연속. 가자! 여기서 이제 산드레어 한번 나와줘서 주작을 하면, 그렇지! 삼 연속 말하면! 있는 놈만 더 주네, 진짜. 에이, 이번에 블랙라벨 뜰 겁니다. 아, 진짜 뜨네, 이씨. 그렇지! 미쳤다! 야, 이거 게이드가 아니야? 자, 여러분들 이렇게 로얄 스타일 까봤는데, 일단은 이거 payback 좀 할게요. 아직 컨텐츠 안 끝났고. 매포 얼마 나오는지 봅시다. 일단 마일리지 육십육만 사천 원이고. 야, 이게 백오십만 원 까도 잡로얄 payback 하면은 생각보다 비싸. 돈 많이 줘요, 생각보다. 백오십 쓰고 팔만 원 받고 좋댄다. 아니, 이거는 공짜로 받는 거잖아요. 자, 이렇게 로얄을 까봤고요. 여러분들 로얄 방송 녹화를 종료합니다.